흔히 겟세마네 기도라고 표현하고 이런 기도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예수님의 가장 간절하면서도 가장 깊은 기도를 통해 새벽을 깨우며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결단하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이 시간을 통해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갈 은혜가, 깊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히 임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이렇게 인사하며 나아갑시다. 주 같은 분은 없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의 마지막 식사가 있은 뒤 감람산으로 가십니다. 감람산은 감람나무가 많은 산, 영어로는 Mountain of Olive라고 표현합니다. 올리브나무가 무성하여 올리브산이라고 불리던 곳입니다. 그 감람산의 한 봉우리를 맡고 있는 것이 겟세마네입니다. 오늘은 이 겟세마네라는 동산을 배경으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겟세마네는 히브리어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무언가를 짜내다, 압착하다라는 의미의 게트와 기름이라는 뜻의 쉐마네가 합쳐져서 게트 쉐마네, 즉 겟세마네가 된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이곳은 기름을 짜내는 곳이었습니다. 기름 짜는 틀이 있던 곳이다 라고 합니다. 올리브가 많이 나는 산에서 그 기름을 짜내는 것, 기름을 짜내는 것이 과연 쉬웠을까 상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집에서 어떤 기름을 쓰십니까? 조금 여유가 있으시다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쓰시게, 쓰실 테고, 조금 여유가 없다면 콩기름이나 뭐 해바라기 씨유, 포도씨유 뭐 이런 것들을 쓰지 않습니까? 제가 이것들을 묵상해 보면서 한 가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포도씨유 드셔보셨습니까? 그냥 이렇게 한 숟가락 드시진 않아도 포도씨유라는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시죠? 포도를 먹으면서 여러분들 혹시 기름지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 포도가 너무 기름져서 여기서 기름이 막 철철 나올 것 같고 뭐 그런 느낌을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으시죠? 그 저의 와이프가 서브웨이라는 곳에 가면 늘 올리브라는 걸 뺍니다. 제가 올리브유를 뺀 와이프를 보면서 한 번은 실수로 올리브를 넣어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올리브를 넣었다고 먹지 않는 것입니다. 저와 같은 샌드위치였으나 먹지 않는 것을 보면서 올리브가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올리브만 따로 몇 번 빼먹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야 그 샌드위치를 먹었기 때문에요. 근데 제가 그 올리브를 먹으면서 엄청 기름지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느끼하지도 않은 그곳에서 기름을 뽑아내려면 물론 화학적인 방법도 쓰겠지만 엄청난 힘이 가해져야 하지 않을까요? 최상급 올리브 기름을 얻기 위해서는 수확한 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압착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잘 익은 검은 올리브를 틀 안에서 으깨어서 반죽 형태로 만들고 강한 힘으로 누르어 그리고 비틀어서 필터로 거르고 수분을 날리면 순전한 기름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기름이 필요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틀을 올리브산 한 봉우리에 두고 수확한 열매를 치열하게 가공했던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사실 이 올리브를 시-, 치열하게 가공했던 이유는 그것을 비싼 값에 팔아치우려는 속셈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전에 쓰일 기름들을 그곳에서 만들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겟세마네, 예수님은 그곳에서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의미가 있습니다. 짓이겨가며 비틀어 그 기름을 취하는 올리브의 이미지에서 예수님의 그 기도의 모습이 연상되며 그려지는 장소, 그곳이 바로 겟세마네입니다. 예수님의 지도, 기도는 짜내는 기도였습니다. 자신의 진액을 짜내고 생명을 짜내고 삶이 짓이겨지고 비틀어지는 괴로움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기도였습니다. 오늘 말씀과 평행 본문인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에는 예수님이 이 나아가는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 그곳으로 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겟세마네라는 장소를 일러 예루살렘에 들어오시고부터 거기에 가기 시작하셨는지, 시간을 일러 기도를 습관을 따라 하셨던지 간에 예수님은 자, 계속해서 자기 자신의 자리를 예비하고 지키고 계셨습니다. 그 자리로 유다를 제외한 모두를 데리고 가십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특히 예수님의 수제자라 불리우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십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깨어 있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굳이 이 세 명을 수제자라 부르고 이 세 명을 굳이 데리고 조금 더 나아가셨는가 라는 질문 앞에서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부터 이어지는 야고보와 요한이 좌편과 우편에 앉혀달라는 이야기에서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에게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삼십구 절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아가 베드로는 오늘 본문이 있었던 바로 앞에 삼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먼저 했었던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더 큰 가르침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조금 더 앞으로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기도 가운데 영적인 깸이 있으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이 고백한 그 이야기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해주는 대목이 바로 이 겟세마네였습니다. 그들은 이 겟세마네를 통해 어떤 마음을 느끼게 되었을까요? 자신의 결단의 현 주소가 아마 그 겟세마네 그 자리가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나서는 겟세마네 기도의 정수가 나옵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고. 우리는 이사야에 예언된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곤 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 말씀으로 십자가의 치열함을 학습해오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십자가가 예수님의 최대의 격전지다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가장 치열하게 싸우신 곳은 십자가 위가 아닌 바로 오늘 이 겟세마네였습니다. 예수님의 최대 격전지가 바로 오늘 이 기도의 자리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최대의 격전지에서 하는 기도는 이러했습니다. 아빠, 아버지여 라고 하나님을 부르며 시작합니다. 아람어인 아바와 헬라어의 아빠의 파텔의 번역인 아버지, 우리가 친근감을 느끼는 아빠, 그리고 거리감이 느껴지는 아버지라는 해석은 아닐지 몰라도 이전에 누구도 기도 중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렀던 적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일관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시면서 제자들에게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그 관계를 열어두셨습니다. 이것을 근거로 아빠, 아버지는 로마서 팔 장 십오 절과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표현되듯 초대교회를 넘어 지금까지 예수의 제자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관계가 확증되는 것입니다. 그런 관계 가운데서 부르짖는 기도의 제목이 어떤 것이었나요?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누구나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백만 있다면 이런 표현을 누구나 할 수 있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잔입니다.
여기에서 이 잔이 무엇일까요? 아까도 잠깐 제가 언급했지만 우리가 고난 주간을 묵상하는 가운데 뇌리 속에 각인된 십자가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멜 깁슨의 Passion of Christ에서 연출된 예수님의 엄청난 수난과 고난입니다. 살점이 뜯겨나가는 채찍질과 손과 발에 대못이 박히며 터져나오는 그 신음, 우리는 육체적인 한계와 어려움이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시는 잔이라고 상상하곤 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참 신이자 참 인간으로서 그 고통의 무게가 결코 가볍지 않아 간과할 수 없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육체적인 아픔만이 예수님을, 예수님이 피하고 싶었던 잔이라고 여긴다면 조금 속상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바람도 파도도 잔잔케 하시며 수많은 병자들을, 그, 그들의 병을 치료하셨습니다. 단순히 육체적인 아픔에 머물러 그 고통에서의 해방을 위해 했던 기도라면 겟세마네는 조금 무색할지도 모릅니다. 구약 성경에서 잔이라는 것은 고통의 이미지와 동시에 신적 심판을 상징하곤 합니다. 아시다시피 구약 성경에서 심판의 결과인 하나님의 부재, 스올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이 잔은 하나님과의 단절, 그 관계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삼위일체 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위격이 우리의 죄의 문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단절되어야 하는 이 상황, 그 심판의 엄중함이 이 잔이라는 곳에 투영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연합과 일치라는 완전한 상태에서 불완전한 상태로 강화하는 그 상황을 우리는 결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상태가 바로 잔으로 형상화되는 것입니다. 비할 바는 못 되겠지만 아이는 태어나면 완벽한 상태가 아닙니다. 저도 잘 모르는데요. 그 시력을 얻어가는 과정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흑백으로 초점책을 보고 점차 색을 구별하며 성장을 거듭합니다. 그러나 그런 아이는 스스로, 스스로가 아닌 돌봄을 받는 존재로 성장하는 가운데 그 부모와 자신을 동일화합니다. 저희 가정에서는 이 슬프지만 부모라는 말보다는 엄마라는 말이 조금 어울릴 것 같은데요. 엄마와 동일화된 대상, 그것을 우리는 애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이가 엄마에게서 떨어지고 그 엄마가 보이지 않는다면 동일화된 대상, 즉 나 같은 대상, 애착이 형성된 그 엄마를 향한 강력한 갈망을 보이지 않나요? 그 강력한 갈망을 보면 자지러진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엄청 불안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분리 불안의 정도가 강력하다라는 것. 이것이 비할 바는 못 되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상태에서 불완전한 상태로 강화하는 사건이 아닐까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치열한 격전지에서 예수님은 승기를 순종으로 잡으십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이루어지는 것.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 기도는 분명히 우리의 니즈에서 시작될지 모르나 결국 주님의 뜻, 주님의 눈물 가운데 그 마음에 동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내 욕심 때문에 울고 부르짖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루지 못하는 그 욕심 때문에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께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주님과의 그 관계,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살아가지 못하는 그 좌절감, 그 속에서 더욱 주님을 알아가는 것, 그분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라고 겟세마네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기도란 주님께 동참하는 것임과 동시에 아버지의 뜻을 맞추기 위해 자기 자신을 엎드러뜨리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나의 원함을 올려드리는 기도로 시작할지 모르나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원함을 내 삶으로 올려드리는 것으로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기도의 자리는 어땠습니까? 삼십사 절 말씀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의 기도는 그 자리에 머물러서 깨어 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요청이었지만 삼십칠 절 말씀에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그들은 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몬, 베드로에게 시몬이라고 부르시면서 마땅히 반석이 되어야 할 그가 시몬의 어원이었던 쉐마, 경청하다, 따르다라는 뜻의 이름을 부르며 너 내 말을 들어야 돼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한 번 더 깨워주십니다. 사십 절 말씀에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예수님의 절박한 기도의 모습과는 너무 대조적으로 세 번이라는 숫자가 상징하는 완전함으로 제자들은 자신의 눈꺼풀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기도의 결과가 사십이 절 말씀 가운데 나오는데요. 우리 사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치열한 격전지에서 순종이라는 승기를 잡고 이제 주님의 뜻만 이루어지게끔 발걸음을 옮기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결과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런 모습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의 유익이 무엇인가 하면 내가 원하는 그림과 방향대로 펼쳐지는 현실, 그것이 아니라 오늘이라는 시간을 맞닥뜨리기 전 주님과 주님의 뜻을 맞닥뜨린 것이 우리의 은혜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맞닥뜨린 현실이 나를 파는 자를 향한 예수님의 마중의 걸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그분의 뜻을 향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가까이 왔기 때문에 뒤돌아서 도망의 걸음을 두 걸음, 아니 뜀걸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향해 일어나 걸어가는 것, 그 뜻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기도여야 하며 우리의 삶의 결과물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서두에서 말했었던 것처럼 올리브산에서 올리브는 겟세마네에서 짓이겨져서 거룩한 기름이 됩니다. 그 기름은 다양한 곳에 쓰이기도 하지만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그 기름을 어디에 쓰는지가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쓰이나요? 성막에서 성막을 밝히는 등잔대로 쓰이고 있습니다. 금촛대를 밝히는 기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금촛대는 끊이지 않는 빛으로 성소를 비추고 생명의 떡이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상징, 상징되는 진설병을 비추는 빛이 됩니다. 그 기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빛나게 하는 것, 하나님 보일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감람의 역할이고 겟세마네의 기도의 결과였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최대 격전지였던 겟세마네가 있기에 예수님의 십자가는 오히려 담담한 모습이지 않나요? 우리의 겟세마네는 결코 단회적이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 삶에서 몇 차례의 겟세마네를 경험한 분들이 있을 테고 또한 앞으로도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은 겟세마네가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비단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하늘빛 우리 교회도 수없는 격전지가 없었겠습니까? 겟세마네들이 계속해서 존재한다라는 말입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에도 동일하게 겟세마네는 이어집니다. 우리는 그 겟세마네를 마주할 때 먼저 하나님을 맞닥뜨리길 소망합니다. 비범, 비범한 사람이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것 같은 신비한 사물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하나님의 뜻을 마주하길 소망합니다. 마주한 그 주님의 뜻을 통해 내 삶, 삶을 다해 내딛는 한 걸음의 결과는 우리 상상 속 꽃길은 아닐지 모릅니다. 주님의 뜻을 향해 그 걸음을 내딛는 것, 그것은 나를 치고 나를 죽이는 길입니다. 내가 도무지 살아서는 선택할 수 없는 길이 겟세마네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비추신 자유의 길이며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끊어짐으로 우리를 회복하신 완전한 사랑, 우리의 삶은 그 길을 치열한 기도로 결단하며 살아내는 오늘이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시간 가운데 함께 찬양하며 함께 말씀과 기도 가운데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